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한국비엔씨를 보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육천사백 원 시가 갭상승 이후에 양봉 나온다 라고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확실한 반등을 막겠다라고 하는 칠 퍼센트 큰 상승하면서 삼백억 원이 터졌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언제 말씀을 드렸냐면 우리 주식의 재발견 제 채널에 가보시면요. 우리 이십일 시간 전에 삼백 분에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장중 마이너스 육 퍼센트 하락 대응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소액주주 여러분들 다 속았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이 영상 안에서 제가 한국비엔씨 내일 시가 갭상승에 양봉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제가 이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먼저 듣고 오시겠습니다. 네, 반대로 이렇게 깨는데도 들어올 수 있는 외국인과 기관들의 생각은 뭐다? 여러분들? 그렇죠. 내일 화요일입니다. 내일 화요일날 육천사백 원을 급등하면서 시가 갭상승을 띄우고 다시 한번 지지라인을 지지해주는 흔적을 보여주면서 양봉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이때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육천사백 원을 정확하게 깨고 양봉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러면 이때부터가 중요한 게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대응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들, 저와 같은 주주로서 오늘 사실과 팩트체크를 또 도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흐름도 여러분들 파악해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수첩 딱 열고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전 여러분들과 똑같은 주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어요. 그런데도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사실과 팩트체크를 도와드릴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이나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리기 위해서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한국비엔씨 매일매일 체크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또 홀딩, 또 홀딩 하세요 라고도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제는 한국비엔씨 완전히 흐름이 탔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매일 이렇게 가장 빠른 급등 뉴스와 함께 가장 빠른 대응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계좌 지켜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뿐만이 아니라 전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매도 타점 잡아가고 있습니다. 어떻게요? 저의 매수매도 타점들 말씀드리기 전에 어떤 종목 매수하겠습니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냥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실제 여러분들과 오늘 대봉엘에스라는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어떻게 매수했는지 보시게 되면요. 자, 단타를 했거든요. 매일 제가 누적 수익 어, 만들고 있는 단타. 자, 시초가, 시작과 동시에 시장가 매수를 하는 기법입니다. 매수하자마자 삼 퍼센트 수익 났고요. 그 다음에 본전 전량 청산을 했다. 이때 청산하지 못했으면 엄청난 하락 나왔겠죠. 제가 무슨 말 하고 싶냐면요. 이렇게 오늘 최종 삼 퍼센트 수익 올려드리는 것도 만 삼천, 만 팔천 원에서 여러분들 시가 전량 매도하면서 수익 챙길 수 있었던 것도 뭐다? 맞아요. 대응이 너무너무 중요하더라.
제가 칠월 달에 단타로만 우리 사십오 퍼센트 수익 내고 있고요. 손실 구간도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으로 쌓아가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맞아요. 우리 한국비엔씨 대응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죠. 하지만 다른 종목으로 가지고 여러분들 계좌 쌓아나가는 여러분들 이미 되실 줄 알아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선별하고 또 어떤 구간에 매수하는지 저의 기준점 배우, 배우면서 일단 궁극적으로 오랫동안 살아남고 돈 벌고 싶다, 계좌 차곡차곡 쌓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어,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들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들어오신다고요? 음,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문자로 네, 한국, 한국비엔씨의 앞글자 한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고요. 가장 궁극적인 네, 돈 벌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음, 여러분들 노력하시면서 저의 기법들, 그 다음에 저의 조건 검색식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과 함께 투명하게 공개, 공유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계좌 회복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누구나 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한국비엔씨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어, 외국인들과 기관이 나가지 않는다? 라고 하면 어떤 거다 여러분들? 아, 이 자리가 진짜 의미 있는 자리겠구나. 그러면 추가적으로 급등할 수 있겠구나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외국인들이 나가고 있어요. 어? 이거 어떻게 되는 일이지? 자, 외국인들은요. 제가 오늘 이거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바로 코스닥 기업에 상장되어 있는 우리 한국비엔씨를 바라볼 때 코스닥 기업에 지금 누가 팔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코스닥에 지금 다시 한번 음봉이 나오면서 누가 외국인이 대량 매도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한국비엔씨의 외국인들은 왜 나가고 있는 걸까요? 자, 그렇죠. 지금 한국비엔씨에 가지고 있는 외국인들은요, 단기적인 성향이 너무나도 강해요. 특히나 단기적인 수급들 들어오면 바로 빠져버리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들어오면 다시 빠져버립니다. 다시 들어오면 오늘 빠지는 것도 너무나 당연한 외국인들 수급이고, 여기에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외국인들이요, 지금 코스닥 기업을 미친 듯이 팔고 있는 이 와중에 실질적으로 팔고 있는 물량이 얼마 되지 않고 외국인들이 보합으로 지켜내고 있다라는 건 연속적인 수급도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요, 여기에서 지금 양봉이 그려지는 건 누구다? 오늘 순매수를 진행하고 있는, 그렇죠, 기관애들이에요. 제가 이 기관애들이 지금 매수할 때 특히 금융투자가 매수하는 이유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테마의 수급을 제대로 이용하고 있다. 자, 우리 투자자산 운용사들이 다 합쳐가지고 자신의 돈으로, 그러니까 prop trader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뭐 투신이라든가 사모펀드는 뭐예요? 여러분들의 돈을 운영하는 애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랫동안 모아가거나 아니면 한 번에 급등을 시켜요. 그런데 우리 금융투자 같은 종목들은 뭐예요? 그렇죠. 스스로가 올릴 수 있는 자금은 없고, 그렇다고 지속적으로 매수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뭐다? 실적이 위주인 우리 금융투자, 저와 같은 이런 회사들은 뭐다? 매수 맥점에 들어가고 가장 중요한 테마의 수급이 진짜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한국비엔씨의 가장 중요한 테마는 바로 미국에서 나온다. 그리고 미국에서 나올 때 딱 한 가지, 한국비엔씨의 우리 주주가 누가 가장 많은지만 알고 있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헬스케어 관련주들 이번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좋은 상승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한국비엔씨는 어떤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정확하게 유월 말까지는요. 어떤 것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뭐예요? 한국비엔씨 이때부터는 비만 치료제를 관련해서 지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냐면 한국비엔씨가 악재가 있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재무적으로 악재가 있다? 없다. 재료적으로 악재가 있다? 없다. 왜? 코로나도 있지만 지금은 한국비엔씨 비만 치료제를 가장 좋은 수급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 딱 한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된다. 어떤 거? 그렇죠. 기술적인 측면으로 접근하는 게 지금은 맞다. 그렇기 때문에 일 차 상승 이후에 눌림 구간에 누가 들어왔다? 기-, 미친 듯한 개인들이 수급을 받쳐주면서 여기에서 맞아요. 지켜줬단 말이에요. 저점을. 그러면 여기 고가가 당연히 중요해지고 이 고가가 어디에다? 여기에서 큰 저항이 나왔던 곳이기 때문에 육천사백 원을 지지해주고 이렇게 뚫어주는 모습이 나올 때 외국인들과 기관이 들어오는 건 보다 실망 매물들을 외국인과 기관들이 받아주는 거고, 여기에서 또 외국인 나가는 것보다 차익 실현 매물이 나가는 거다. 그러면 내일의 주가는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그렇죠. 시가 갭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 흐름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 맞아요. 지금 이 자리에서 나오는 밑, 윗꼬리봉이죠. 윗꼬리봉은 뭐다? 여기에 있는 물량들을 우리 개인분들이잖아요. 우리 개인분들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매수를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나오는 이, 이 윗꼬리는요, 개인분들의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고 있고, 여기에 더불어 외국인들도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관들이 지금 또다시 매수해주고 있는 지금은 뭐다? 맞아요. 옆으로 횡보하거나 추가적인 양봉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런데 전고점을 넘어가 주려면 딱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맞아요. 이제는 여기에서 개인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여기서 외국인들이 내일 다시 한번 들어와주는 흔적이 보여줘야 되겠고요. 제일 중요한 건 육천사백 원 아래는 다 개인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섞였다라고 하는 건 바로 큰 손들의 수급의 이동이 발생됐기 때문에 여기 있는 사람들이 뭐다? 이 자리에서 팔겠어요? 올라갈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 올라갈 걸 알기 때문에 팔천 원까지 올라갈 걸 알기 때문에 이 자리 거는 오히려 쉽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 상승 이후에 여러분들 이 차 눌림 파동, 삼 차 상승 파동이 여러분들 옆으로 이 차, 삼 차 눌림 파동이 나올 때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된다? 맞아요. 기술적으로 대응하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내일 육천사백 원을 다시 한번 지지하거나 아니면 이십일선 쭉 올라올 때 육천사백 원 아래로 잠깐 소폭의 약세가 보일 때 여러분들의 마지막 맞아요. 불타기 매수 타점이 나올 거예요. 그 불타기 매수 타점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오늘도 잔소리 드렸고, 또 혹시나 아직도 매수 못하시고 이 자리에 물려 계신 분들 때문에 여기서 물타기 매수 타점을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신 여러분들 중에 아직도 제가 한 말씀 아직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 그리고 기준점 없이 목표가도 없이 대응하고 계신다라고 하신 분들, 제가 소통방 초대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엘리엇 일 차, 이 차, 삼 차 파동에 왜 팔천 원까지 올라가는 건 당연한 수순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 차 상승 때 사십 퍼센트 올라갔다라는 건 엘리엇 파동상 여러분들 삼 차 파동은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최소 팔천 원이다. 그러면 전고점이 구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일 차, 삼 차 연장 파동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에 따라서 수익이 완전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털리지 마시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추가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맞아요. 해리스고 우리 뭐 트럼프고 가장 중요한 건 빠른 기사와 팩트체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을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이렇게 시초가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내역을 공유해드린 이유도 바로 대응이 중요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도 우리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계좌 차곡차곡 쌓아나갈 수 있는데요. 어떻게 들어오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한국 비엔씨의 앞글자 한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돈 벌 수 있게 도움 드리고 있는데 말씀드리는 순간 다날도 이제 플러스로 수익 구간 전환됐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오늘 열두 시에 여러분들께 차주 예상급등 종목 다날입니다 라고 요렇게 또 말씀을 드렸고, 트럼프와 해리스 대선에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또 비트코인이다. 이런 종목들 가져가실 수 있도록 스윙 관련주도 지금 테마의 수급을 정확하게 받는 종목으로 매수하자마자 수익 나는 자리, 수익 나는 자리가 제일 좋-, 좋아야 대응이 쉬워진다. 대응이 쉬워야지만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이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어, 누구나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계좌 회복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한국비엔씨 성공적인 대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칠월달 이 차 히든 종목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 여러분 최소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일 분만 집중하시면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칠, 팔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제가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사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엘에스 에코에너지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나왔고요. 오월달 히든 종목 폴라리스 오피스 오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나왔습니다.
자, 히든 종목 유월달 어, 지에스글로벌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오면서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 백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챙겼는데요. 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 있죠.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 비중 꽉꽉 채워서 백 퍼센트 정도 수익권 잡았고요. 자, 오월달 히든 종목에도 폴라리스 오피스도 정확하게 매수하자마자 어, 칠 일 만에 상승 보여주면서 이 차 매도를 통해서 수익권 꽉꽉 챙겨 나갔습니다. 자, 유월달 히든 종목 지에스글로벌 여러분들 매수하자마자 급등 나오면서 여러분들 삼 일 만에, 이틀 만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로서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실시간 소통과 함께 이렇게 히든 종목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이제 앞으로 잡아가야 될 칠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원화 가치 하락 속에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삼 개년 연속 매출 상승으로 든든한 상승, 재무적인 안정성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거기다가 유통비율 오십 퍼센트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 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저점 매집봉 다수 출연하면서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최근에 이슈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사업과 신재생 에너지를 교집합하고 있는 종목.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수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종목인데요. 바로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큰 손이 작정하고 매집봉을 들어올리면서 엄청난 바닥 매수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월달 히든 종목 일 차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와 동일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에서 여러분 수급을 확인해 보면요. 외국인들의 연속 매수가 무려 십이 일 동안 연속되고 있다는 점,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시작했다는 점, 이게 뭐예요? 항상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이다 라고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이 털릴 만큼 털린 이 종목, 언제 터질지 모르는 최소 이 종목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기대하고 있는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방을 초대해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히든 종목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여러분들 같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 차곡차곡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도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 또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어, 본업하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뭐 일확천금, 인생 역전 이런 여러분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시길 바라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 조금씩 제대로 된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 잡아가시면서 계좌 회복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제 번호가 여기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종목만 띡 당겨주는 게 아니라 예, 매수매도 타점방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유와 타점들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우리 유월달 추천 종목 수익률만 해도 여러분들 백 퍼센트가 넘어갔습니다. 전 투명하게 여러분들 손실 구간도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내놓으라는 사람도 많지만 그냥 유튜버지 이런 사람들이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같은 힘든 세상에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시면서 저와 이 주식시장 오랫동안 살아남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